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의 일부 변동성 속에서도 지수 자체적으로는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HD현대중공업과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최근 들어 지수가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수급 쏠림으로 인해 대다수의 섹터가 하락하는 모습이 잦아지고 있어 주주님들 또한 대응이 어려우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결국 이 같은 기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공매도와 이 B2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코스피 역사상 신고가를 연이어 돌파하는 등 상승세를 이어가자 B2로 불리는 신용거래 잔고가 무려 28조 원을 넘어섰고, 그와 동시에 공매도 거래대금까지 1조 원을 가볍게 돌파하며 수많은 종목들을 괴롭힘과 동시에 시장 수급 흐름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지수 상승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만 높아지면 뭐하나요? 앞으로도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른 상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지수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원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HD현대중공업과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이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자, 아무래도 요즘 시장도 어려운데 뭘 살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유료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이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12월 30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7시 47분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원익 종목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자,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자, 여기 보이시죠? 당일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자, 그리고 12월 15일에 추천드렸던 SJ그룹 같은 경우 자그마치 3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1차 매도를 통해 무려 120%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2개에서 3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와 함께 간혹가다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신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조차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들을 통해 다 같이 수익을 받는데 대가를 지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3980-4069번, 010-3980-4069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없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1분기 정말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자, 여러분들 한때 10만원대였던 HD 현대중공업의 주가가 지금의 모습까지 올라온 게 단순히 이 배를 많이 팔아서일까요? 아니죠. 그보다 중요한 포인트는 미국 해군의 파트너가 되었다는 점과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암모니아 추진선을 상용화했다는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했다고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추가적인 주가 움직임을 가져올 핵심 포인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 미 해군 함정 MRO, 다시 말해 유지보수 정비를 꼽을 수가 있겠는데, 현재 HD현대중공업은 미 해군 이 7함대 핵심 파트너사로서 완전히 자리를 잡았고, 작년 옐런 세퍼드함의 성공적인 정비를 마친 데 이어서 최근 세사르 차베즈함까지 연이어 수주하며 기술력을 증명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만큼 미 해군 MRO 시장은 신조선 발주와 전혀 상관이 없이 발생하는 안정적인 고수익 모델인 만큼 이 앞으로 단순 조선사에서 글로벌 방산 인프라 기업으로 격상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공격적인 수주 가이드라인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 HD현대중공업의 26년 수주 목표치는 전년 대비 무려 35% 증가한 204억 달러가 제시된 상황이고 특히나 특수선 분야에서만 30억 달러 이상의 수주를 기대하고 있는 상이죠. 자, 게다가 상선 부문 역시나 이 LNG 운반선뿐만 아니라 세계 최초로 인증받은 암모니아 추진선 기술력을 독보적인 수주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 데다 이 그간 고가의 수주였던 선박들이 대거 인도되는 시점이 바로 올해이기 때문에 이 매출액 24조 원을 돌파하며 실적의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이미 필리핀, 태국, 페루 등 글로벌 함정 수출 파이프라인이 가득 차 있다는 점에서 앞서 말씀드린 목표 수주 금액이 허황된 이야기가 전혀 아니라는 것이고 주가 또한 완전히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볼 시점이 왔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대응은 어떤 방향으로 잡는 게 맞을까요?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HD현대중공업은 미 해군의 신뢰를 받는 방산기업이자 암모니아 수소 시대를 여는 first mover로서 20년 만에 돌아온 슈퍼사이클의 주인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역대급 수주랠리를 기대하고 있는 상인 만큼 이 모든 부분들이 시장에서 부각되기 시작함과 동시에 시장의 재평가가 이루어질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투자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했을 때 국제 정세적 그리고 정책적인 호재성으로 접근한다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쉬지 않고 상승만 나오는 것은 아닐 뿐더러 이미 들어와 있는 크고 작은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미들을 크게 흔들면서 가르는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사 단 한 줄에도 급등락이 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수많은 주주님들께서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들로 바쁘실 수 있으실 것이고 순간적인 수급과 이슈들을 체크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르실 수밖에 없겠죠. 자, 해서 제가 기사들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정보들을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수급 체크를 통해 실시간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HD현대중공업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운영 중에 있고 이미 1000분이 넘는 주주님들께서 저와 함께 세력들 패턴에 맞춰 수익률을 크게 끌어올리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HD현대중공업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3980-4069번, 010-3980-4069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현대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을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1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 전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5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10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010-3980-4069번, 010-3980-4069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6년 1분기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